안녕하십니까, 대구개미입니다. 오랜만에 녹화를 했네요. 매매는 계속 했습니다. 매매는 계속 했고요. 뭐 수익률도 좀 괜찮았고 계속 이렇게 수익, 어, 매매는 했는데 녹화하는 게 좀 귀찮아가지고 계속 그 편집이 귀찮아서 기-, 편집하는 시간이 되게 깁니다. 그래서, 어, 녹화는 하지 않고 매매는 계속 했었는데 오랜만에 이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전일 상한가 종목을 아침에 매매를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짧게 먹고 나오는 이런 스타일로 스캘핑을 하는 스캘퍼입니다. 오늘은 자, 에스에너지, 청담글로벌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노터스는 뭐 지금 계속 며칠 동안 계속 상한가라서, 자, 오늘은 에스에너지, 그 다음에 청담글로벌 이렇게 두 가지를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좀 높은데, 높은, 지금 높은 건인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네요. 시작. 에스에너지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청담글로벌 시작했네요. 아유, 만원대 요런 게 좀 힘들죠. 한 칸 한 칸이 워낙 퍼센티지가 차이가 많이 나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샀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매도 매, 매도 매, 매도 매, 매도 주문이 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팔았습니다. 십일만 오천 원 벌었네요. 제가 출근을 열 시까지 출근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열 시 십 분까지 출근인데 집에서 직장까지 걸어서 약 한 십 분? 십일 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지금도 다 씻고 옷 다 입고 <laughs> 출근 준비 다 해놓은 상태인데 요렇게 한 매매하고 빨리 출근합니다. 보통은 한 이십 분까지 출근하고요. 이십 분까지 매매하고요. 아홉 시 이십 분. 더 빨리 끝낼 때도 있습니다. 청담글로벌은 조금 더 눌린다고 생각하면 들어갈게요. 저 우림 피티에스라고 사놓은 게 있는데 저거는 스윙이라고 생각하고 사놓은 겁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다 안 사지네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 안 사졌어요. 아, 그래도 각질해서 샀는 거죠. 자, 수익금 지금 이십사만 원. 두 판 먹었는데 이전 이 승. 보통 한 세네 판, 한 네 판 정도 먹었으면 좋겠다, 요런 생각 맞고 들어옵니다.
에스에너지 저 녀석도 지금 눌리고 있죠. 제가 다른 데 쳐다본다고. 제가 모니터가 좀 큽니다. 모니터가 육십오 인치, <laughs> 육십오 인치 모니터를 쓰는데 육십오 인치 모니터에 창 이렇게 매매창 파리파리 창 세 개 띄워놓고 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여기서 샀죠. 여기서 샀죠. 잘 하시는 분들 여기까지 끌고 오더라고요. 저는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게 계속 먹고 먹고 나왔는데, 아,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쭉 올라갈 때 여기까지 참는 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지금 아홉 시 삼 분이니까 삼 분 동안 참는 게 이게 되게 힘들어요. 이런 매매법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완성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소액 들어가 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까 금액에 그냥 십분의 일입니다.
주문 접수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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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팝니다. 찌매시 찌매시 또 팝니다.
매도 주문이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 주문 접수 완료.
수수료 세금 정도는 벌어놓은 것 같죠? 그럼 여기서 참고 쭉 올라가는 걸 제가 어, 한번 참아볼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으, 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판만큼 샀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에스에너지 샀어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매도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아까 에스에너지도 다 안 사졌어요. 시간 봐서 청담글로벌은 손절하고 출근할 수도 있습니다.
주문 매도 주문이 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청담글로벌도 한 배 더 샀어요. 나중에 네 배 더 갈 거예요. 이제 한타 안에 들어왔죠?
주문 접수 주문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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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 팔았습니다. 아이고, 이제 출근해야 되겠습니다. 손절하고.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 주문 접수 매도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손절도 기분 좋네요. 위로 가면서 손절하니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 주문 접수 완료.
단주 매매 들어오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단주 매매 들어오면 단기간에는 조금 올라갑니다. 장기간으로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몰라도. 근데 장기간으로 보니까 한 번씩 올리는 척 하다가 내려가더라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단주 매매는 저한테는 좋아요.
주문 접수 완료.
단기간에 올라가는, 올라가니까. Round figure 걸리죠. 육천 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아깝네요. 이십칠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육만 원 정도 손절한 것 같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 팔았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대구개미 요까지, 요까지 하고 출근할게요. 저는 출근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